그 다음에는 수행이라는 말도 정신과에서 쓰는가 이런 이제 질문이신데, 수행이라는 말도 쓰죠. 어, 똑같이 씁니다. 그런데 용어가 처음 출발할 때는 조금 달랐어요. 다른데 뜻은 똑같습니다. 예, 예를 들면 스님들이나 어, 제가 불자라도 왜 수행을 하겠어요? 뭐를 찾고자 수행을 합니까? 내가 무엇인가? 아니면 무엇이 진리인가? 진정한 나는 무엇인가? 진여가 무엇인가? 이런 걸 자기가 찾잖아요. 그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수행하는 방법은 뭐 참선을 해서 찾기도 하고, 또 불경을 공부해서 찾기도 하고, 또 뭐 높은 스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서 깨우칠 수도 있고, 그게 수행이잖아요. 그런데 정신과에서도 수행이라는 말을 쓰는데, 예, 원어로 워킹 스루라는 말을 써요. 워킹 스루. 그래서 그걸 그대로 번역하면 작업 수행이라는 말을 씁니다. 작업 수행. 근데 그걸 이제 불교와 연관해서 어, 좀 더 알기 쉽게 이제 설명을 하고자 하니까 훈습이라는 말을 써요. 훈습. 훈습이라는 거는 뭐겠어요? 우리가 대웅전에 들어가면 향내가 은은하잖아요. 거기서 백팔 배를 하고 밖에 나오면 내 몸에서도 향내가 나는 거예요. 그 향이 내 몸에 스며들어 가지고 은은하게 냄새를 풍기잖아요. 그게 훈습이에요, 훈습. 음. 그러니까 뜻은 똑같은 거예요. 뜻은 똑같은데 이 발전하는 학문이나 종교나 이 시스템이 조금 달라서 쓰는 용어가 다를 뿐인 거지, 종교에서 정신과하고 제일 가까운 게 이 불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교를 공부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해본, 해봤느냐 하면은, 이 정신분석학을 창시하신 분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프로이드라는 자입니다. 근데 이 프로이드가 불교에 대해서 조금만 알았으면 더 많은 업적을 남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거는 뭐냐면 이 정신분석학의 깊이보다는 불교의 그 마음 공부 깊이가 훨씬 더 깊다, 그런 생각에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공통되는 점이 너무 많아요. 그 나는 이제 종교가 없는 사람이에요. 종교가 없는 사람이긴 하지만은 종교를 부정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무종교주의자, 그런 거, 무신론자 그런 거는 아니에요. 단지 내가 그것을 깊이 모르기 때문에 선택받지 못했다는 생각을 <laughs> 갖고 내가 종교를 안 가졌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기독교든 뭐 천주교든 불교든 저는 다 호감을 갖고 있어요.
호감을. 그런데 불교에 더 내가 호감을 갖는 뜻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음 공부하는데 훨씬 유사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스님들하고도 이렇게 말씀을 해보면, 물론 그분들은 이제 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니까 선문답 하듯이 이렇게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우리 정신과에서도 예를 들어 환자에게 통찰을 시키기 위해서는 선문답 같은 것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선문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선종에서 생각하는, 예를 들면 과거는 불경을 통해서만 공부해야 그 불도를 깨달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완전히 뒤엎은 생각이 뭐냐 하면은 선종이에요. 선종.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더 잘 아시겠지만은 달마대사가 인도에서부터 중국으로 와서 창조한 그 선종인데, 그거는 꼭 불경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더라도 마음으로 깨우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획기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그거는 우리가 불경을 꼭 공부해야 깨우친다 이러면 공부를 안 한 사람은 깨우칠 수가 없잖아요, 이론적으로. 그러나 공부를 안 한 일자무식이라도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는 깨달을 수가 있다는 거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참선을 통하든지 수행을 통해 가지고 하는, 그게 이제 선종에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문답이라고 하는 것은 듣기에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도 그 안에 숨어 있는 핵심적인 얘기가 있어요. 그것을 이제 문답할 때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선문답을 해버리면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이걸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다 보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 우리 환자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환자는 이제 언제 퇴원시켜 줄라가 그런 게 이제 많이 궁금해요. 그럼 저한테 선생님 언제 퇴원시켜 주겠습니까? 그런다고. 그러면 내가 좀 있다, 조금 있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조금 있다 하는 것을 국어사전에 한번 찾아보세요. 얼마만한 시간의 길이를 조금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겠어요. 길지 않잖아요. 그러나 내가 조금 있다가 하는 말은 선문답은 아니지만은 최소한 삼 개월이에요. 이 삼 개월이라는 것은 환자가 무엇이 고통스럽다는 것을 내가 듣고 이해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적어도 내가 이해를 해야 뭘 도움을 줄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표현을 하는데, 나한테 이제 오래 치료받았던 사람은 그 뜻을 알아요. 그럼 처음 입원한 사람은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면 내가 조금 있다가 회진할 때 조금 있다가 퇴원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자기 보따리를 싸요. 퇴원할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나하고 오래 치료, 나한테 오래 치료받았던 이분 환자는 그 환자를 말려요. 이거 싸도 안 된다고. 왜 그러냐? 선생님 말씀하는 조금 있다 하는 것은 삼 개월이다. <laughs> 이런 표현을 이제 환자가 해줘요. 그러면 내가 한 얘기가 이제 선문답 같은 소리는 아니지만은 그와 유사한 소리가 되어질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조금 하는 것을 화두로 잡고 이 조금 가는 게 무엇을 뜻하는가, 이것을 이제 찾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거나 이거나 틀릴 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 문답이 아니라도 또 이런 것도 어, 불교하고 관계가 많아요. 뭐냐면 하도 내가 환자가 언제 퇴원하는가 이런 걸 졸라서 내가 합리적인 대답을 다 해줬어요. 무슨 증상이 없어지면 퇴원시켜준다. 또 뭐가 어떠면 한다. 이런 것을 내가 계속 합리적으로 대답을 해줬어요. 해줬는데 그래도 자꾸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해줄 말이 없어. 해줄 말이. 똑같은 걸 반복해 줄 수도 없고. 그래서 내가 한 번은 회진을 들어가 가지고 해줄 말이 없으니까 내가 말은 하지 않고 환자하고 눈도 안 마주치면서 천장을 쳐다봤어요. <laughs> 눈 둘 곳이 없는 거예요. 질문을 받으면 내가 해줘야 되니까. 천장에 매달린 형광등을 이렇게 쳐다보고 이, 삼 분 이렇게 쳐다보다가 아무 말 안 하고 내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이 환자가 뭐 확 좋아졌어. 나도 깜짝 놀랐어요. 내가 형광등 쳐다보고 <laughs> 나왔는데 어떻게 이 환자가 좋아졌느냐 이거예요. 그래 물어보니까 그 환자가 이렇게 깨달은 거예요. 깨우침이에요, 그것도. 내가 자꾸 그렇게 졸랐는데 선생님은 이제 나를 포기하는구나. 음, 자기가 치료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나를 포기하는구나. 이렇게 느꼈대요. 내가 천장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어떻게든 자기 고통을 얘기해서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자, 그렇다면 그냥 그런 설명 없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천장을 쳐다보니까 환자가 좋아졌다. 이건 정말 선문답 같은 얘기잖아요. 이제 그런 것이 문답으로도 가고 우리의 태도로도 가고 그런 것이 굉장히 공통점이 많다, 그 얘기예요.